안녕하세요. 아, 예, 세종시 아, 종촌동 달빛로에서 보내주신 아, 모바도라는 재봉틀이 예, 이제 수리 의뢰가 들어왔습니다. 이 재봉틀, 지금 요 재봉틀 모바도라는 요 재봉틀은 아, 옛날에 발재봉틀, 발틀이라 그러죠. 발로 굴려서 하던 발틀의 재봉틀인데, 예, 요 부분에 지금 아, 핸들을 빼고 요 폴리 바퀴를 꽂고, 예, 피대를 걸어서 이 모타를 장착해 달라고 이제 예, 부탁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모타를 장착하게 됐고요. 예, 이 기계는 어, 일본 강점기 이 시절에 만들어진 걸로, 한국에서 만들어진 걸로 보여지는 아주 오래된 기계입니다. 이 재봉틀 구조로 봐서, 그래서 이제 북실감기 장치와 전후진 장치, 지금 저 이렇게 회전하는 게 보이시죠? 북틀을 넣어서, 그 다음에 이제 모타를 장착하고 케이스를 넣어서 예, 수리를 아, 마치고 시험 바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세종시에서 보내주신 모바도 미싱, 예, 이 시대 예, 재봉틀은 아, 일본제 부품을 이제 수입해서 한국에서 이렇게 조립하는 상태에 예, 이런 제조법을 사용했었던 기계죠. 예, 정상적으로 박음질되고, 예, 후진 버튼, 예, 후진 바느질, 그 다음에 전진, 땀수, 촘촘하고 넓게 요 레버로 조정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전기를 장착했죠. 이렇게 보시면 요 피대의 이 모터의 동력으로 인해서 이 피대를 움직여주면서 이 폴리 바퀴를 돌려주는 이런 방식으로 해서 전기 페달을 밟고, 예, 발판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페달을 아, 발로 밟아주면서 요 속도를 내주게 자동차 악셀레다 같은 원리입니다. 예, 수리를 마치고 예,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예, 영상입니다.